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서 납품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마다 제작 방법이 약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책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시청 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권희는 수다쟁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2005년에 고객님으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저희가 100권을 만들어서 납품해드린 책입니다. 2005년이니까 아주 아주 오래전에 만든 책이죠. 100권이기 때문에 마스터 인쇄로 인쇄를 했고요. 판매용이 아니라 지인들에게 나누어주는 용도로 만든 책이 되겠습니다. 판형이 좀 작기 때문에, 길쭉하고 작기 때문에 언뜻 보면 시집 같기도 한데요. 그냥 일상생활의 이야기를 담은 생활 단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인데요. 평소에 생각하고 느꼈던 소소한 일상을 이렇게 글로 엮어서 책을 만들게 된 겁니다. 정식 문학작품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아주 의미 있는 활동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글로 엮어내는 것, 이게 바로 문학 활동이죠. 전문가가 아닌 아마추어 작가님들도 이런 식으로 개인의 맞춤책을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책 제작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내부를 좀 자세히 살펴보죠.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견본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붙여놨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책입니다. 2005년에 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제 머리말 나오고요. 1, 2, 3, 4 번호를 붙여가면서 이렇게 글 쓴 것을 쭉 넣어놨습니다. 또 시집처럼 이렇게 꾸몄기 때문에요. 중간중간에 삽화도 몇 개 넣어놨고요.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오래된 2005년도에 제작한 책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들어서 납품해드린 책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동영상을 보시고 책 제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책 제작을 원하시는 분은 책 페이지 수, 제작 권수, 인쇄 도수, 책의 성격, 원고의 양만 저희에게 간단히 알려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